안녕하세요. 송경서 골프클럽의 은희성 프로입니다. 저번에 한번 이거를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자세하게 좀 한번 더 풀어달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백스윙 top에서의 올바른 헤드 모양입니다. 어드레스 했을 때 헤드 모양은 당연히 똑바로 돼 있겠죠. 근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손 안 쓰고 회전이 됐을 때는 이 모양이 나오죠. 여기서 코킹이 들어갔을 때 보면 헤드 페이스가 정면을 보는 모양이 나옵니다. 어떤 그립을 잡던지 헤드 페이스의 모양은 반드시 정면을 가리키고 있어야지만이 이게 스퀘어된 모양이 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팔로우 모양에서는 반대로 헤드 페이스가 저쪽을 보는 모양이겠죠. 그래서 백스윙과 팔로우는 반대되는 모양을 나타내야 됩니다. 그래서 백스윙 때의 헤드 모양은 항상 이 모양을 유지해야 된다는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 아주 중요할 겁니다. 네.